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전문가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통해서 이제 여기 부동산 매물 구입하신 김대현 고객님 모시고 오늘은 좀 진솔한 얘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시드니에서 어쨌거나 내가 살 수 있는 집을 살려고 하니까 너무 좀 이제 over budget이기도 하고 또 이제 그래서 이제 처음에 투자를 먼저 시작하셨는데 저도 똑같이 시작했거든요.
네, 네,
그렇게. 그래서 그 구매할 때 당시에 이제 가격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네, 제가 구매할 때 당시 가격이 한 38만 불 중반대였던 것 같아요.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이게 이제 시티에서도 거리도 좀 가깝고, 네, 이제 그런 매물이었는데, 어떻게 지금은 좀 가격이 오른 것 같으세요?
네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을 구매하고 일단은 첫 집 구매다 보니까는 주기적으로 서치해봤던 것 같아요, 매물 가격을.
네. 네. 네네.
근데 지금 보니까 그래도 같은 one bed에 no car park인데도 이제 가격 비교해보니까 한 6만 불 정도 인상됐더라고요.
네.
근데 그 기간이 단 한 7개월 걸렸나?
네네네. 음,
근데 부동산 침체 시기라고 생각했는데도 저희 집 가격만 올린 것 같아서 은근히 기분 좋았습니다.
네. 뭐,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네요, 그러면은.
네네. 아, 네.
네. 캔버라가 좀 그거에 영향을 안 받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약간 이 1년 사이에 호주도 인플레이션도 높고 이자율도 많이 오른 것 때문에 바이어들이 살짝 주춤하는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가격에 조금 반영이 되고 있기도 한데, 근데 캔버라만 유독 그거하고 크게 상관없이 좀 독자적으로 이제 마켓이 형성이 되는 그런 포인트들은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해외 투자자나 지금 이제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아닌 분들한테도 추가 세금이 없고 뭐 이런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또 그런 것들을 아는 분들이 또 캔버라 쪽으로 투자도 많이 하시고 또 거기 실제로 살고 계신 로컬 분들이 자기 자가로 지금 사시고자 하는 수요도 많고 저희가 그 영상은 정말 여러 번 남자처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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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기분이 어떠세요?
네. 그 집을 완공된 걸 아직 안 봐서 실감 안 나지만 그래도 거의 매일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래도 내가 벌써 집을 하나 구매했구나.
네, 네,
이제 완공 전에 이제 디벨로퍼에서 이제 여기 구매자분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이제 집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그때가 이제 1년 반 뒤일 것 같은데 마음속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보고 너무 새 집이고 좋으면은 아, 여기 살고 싶지 않을까, 투자하고 샀는데 이런 생각도 들까봐 한편으로는 걱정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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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laughs> 예.
네.
아, 실제로 근데 그런 피드백 주시는 분들 꽤 계세요.
네.
예,
비록 아직 완공되고 세트는 안 했지만 집을 하나 구매했고 그때까지 더 제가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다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좀 self confidence가 올라가는, 그쵸? 그런 게 있죠.
네. self confidence도 있고, 이제 한국에 계신 장모님께도 약간 당당해질 수 있고, 그 부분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 <laughs> 진짜요? 맞아요. 그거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네.
뭐 이제 그때 구입하시는 과정 중에 조금 더, 아, 이런 게 있어서 신뢰가 좀 더 갔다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한국에서는 가면 예를 들어서 계약서 작성을 그냥 부동산에서 한다든지 해서 그 부동산이 조금 신뢰할 수 없는 부동산이거나 뭐 이러면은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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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희도 좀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지금 이제 유튜브로 제가 그냥 아예 제 얼굴을 이렇게 다 공개를 하고 하니까 신뢰가 더 쌓이기는 한 것 같은데, 그전에는 이런 매체가 없을 때는요, 한국에서 전화 와서 이제 떴다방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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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저는 그게 여기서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떴다방이 뭔지를 잘 모르고 그게 뭐예요?
<laughs> 네. 네.
이렇게 물어보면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되게 웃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뭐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제가 구매를 결정하고 이제 진행을 하는 과정 중에 오리온 프로퍼티는 이제 변호사님도 같이 있고, 그 다음에 대표님도 저랑 한 2, 3개월 동안 봐오면서 신뢰를 주셔가지고 제가 믿고 매물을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변호사님 통해서 계약서를 한번 이렇게 리뷰를 하는 과정이 사실 그게 조금 비용이 들긴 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거가 한국에선 없는 과정인데 그게 굳이 필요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이제 집을 살 때 그래도 그 계약서에 대해 가지고 한번 변호사님한테 진단을 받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안정적인 장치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구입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렇다 그게 또 이제 비용이 좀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도 필요한 작업이라고 생각이 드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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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호주 살면서 여기 몇 번 뒤인 적도 있고 해서 뭐 사람에 대한 믿음이 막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부동산 구매할 때도 이제 저희 부동산 대표님이랑 믿고 이제 작업을 하지만은, 근데 저도 이제 확실한 종이 서류나 아니면은 이제 변호사님 통한 계약서 작성이나 이런 게 더 큰 신뢰를 줄 수 있었고, 앞으로 차후에 제가 더 부동산을 구매하더라도 오리온 프로퍼티를 통해서 구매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그런 디테일한 부분이 저한테 더 믿음을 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이 부동산에서.
네네네.
네.
예. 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네.
그게 아마 뭐 다른 부동산 통해서 계약을 진행을 하셔도 이제 호주 부동산 자체가 파는 쪽하고 사는 쪽 양쪽에 변호사를 선임을 대부분 해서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계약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한 번 더 안전장치가 들어가는데, 뭐 변호사님의 계약서 리뷰를 할 때 설명을 하시고 이런 거는 그렇게 막 그닥 친절하진 않습니다. 사실 변호사님들이 그렇게 막 그걸 일일이 다 친절하게 해주실 사실 이유도 없는 거죠.
네네네. 네.
그분들은 이 계약 자체가 법적으로 어떤지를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그런 용어라든지 그런 어떤 약간 좀 딱딱한 어떤 그런 좀 처음 들어보는 계약을 처음 하시기 때문에 잘 모르는 진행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좀 그런 것도 좀 부가적으로 설명도 해드리고 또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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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서비스를 받으시면 사시는 분들도 좀 편안하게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호주에 살고 계시면서도 사실 집을 산다는 과정이 그렇게 이제 간단하진 않은데, 해외에서 투자를 하시거나 또 이제 지금 한국에서 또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좀 허들이 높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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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건 이제 저희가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저희는 이제 관리를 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서 또 그런 게 궁금하시면은 이제 똑같이 이제 대현 씨가 하셨던 같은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집을 사두시고 다음에는 혹시 뭐 그냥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네. 저는 이번을 계기로 이번에 너무 좋은 매물을 좋은 가격에 구매해서 지금도 많이 가격이 인상됐고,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음에 혹시나 저는 돈을 좀 더 열심히 모아서 한 번 더 투자용이나 아니면 그때는 실거주용이라든지 한번 다시 한 번 더 집을 구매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이제 만약에 영주권이 이제 취득이 되면 또 다른 패턴으로 집을 사실 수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또 뭐 정부의 보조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들을 조금 이제 다양하게 누리면서 또 사실 수 있는 기회가 또 있기 때문에 또 그거를 한 번 더 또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그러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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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또 혹시 이 집을 pre-owner inspection 하실 때 갈 때 저희가 시리즈로 <laughs> 김대웅 고객님 시리즈로 한번 inspection 하는 것도 그때도 허락을 해주시면, 예, 예, 네.
네. <laughs> 네. 네. 아유, 네. 아유, 물론이죠. 제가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뭐든 환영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inspection 하시는 모습도 한번 찍어가지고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튼 저희가 settle 잘 하실 수 있도록 당연히 도와드릴 거고요.
네.
지금 뭐 열심히 자기 본업 하시고 일 너무 뭐 돈도 잘 이제 saving 하고 계시고 너무 보기 좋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모기지 잘 받으셔야 되니까 Settle하기 전에 저희가 미리 또 모기지 미팅 arrange 해가지고 또 이제 settle까지 잘 하실 수 있도록 마무리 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 예, 저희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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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네.
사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이제 유튜브는 방송으로 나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경험담 쉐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하시면 이제 저희는 가능한 한 좀 사실 위주로 호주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너무 사실이 아닌 이제 정보들도 많이 난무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구독하셔가지고 영상 받아보시고 세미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캔버라하고 세미나하고 또 한국에서도 상담회 하고 있고 일본어 세미나도 하고 있고요. 밑에 더보기란 보면은 신청 가능합니다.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요, 매물 정보 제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저희 인스타 혹시 팔로우 해주고 계신가요?
네. 항상 인스타 팔로우해서 업데이트 항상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저희가 이자율 업데이트도 해드리고 있는데, 예, 그것도 도움 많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예.
네. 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